여름철 고온 다습한 날씨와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 온도가 상승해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고 세균이 증가하여 여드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여드름 자국과 흉터, 그리고 넓어진 모공이 신경 쓰이게 되는데요. 한번 생긴 여드름 자국과 흉터는 잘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진해지기 때문에 초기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은 과도하게 분비된 피지가 모공으로부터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아서 생기는 질환으로 피지 분비가 늘어나는 여름철 더욱 악화됩니다. 이때 여드름을 손으로 무리해서 짜게 되면 모세혈관이 파괴되거나 염증 반응으로 혈관이 늘어나고 색소 침착이 발생해 여드름 흉터나 붉은 자국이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병원을 찾아 압출하거나 이미 생긴 여드름 자국의 경우 되도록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 자국과 흉터 치료에는 다양한 레이저를 통해 치료가 가능합니다. 피부 자극과 통증이 적으면서도 피부 병변에 맞는 적절한 복합 치료를 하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염증이나 붉은 자국을 없애거나 피지선을 줄이고 피부 결을 치료하는 레이저 시술과 이미 생긴 흉터는 새로운 콜라겐을 생성하여 흉터를 치료하는 레이저를 이용하면 여드름 자국과 흉터 개선이 가능합니다.
여드름은 초기 치료율이 높은 질환으로 방치하지 않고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여드름이 진행 중이거나 여드름 흉터가 신경 쓰이는 경우 피부 타입과 흉터의 유형 등 정확한 진단을 통해 패인 피부를 재생하기 위한 레이저 시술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드름 치료는 의료진의 숙련도, 시술 장비, 개인의 상태에 따라 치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 꼼꼼한 치료 계획과 개인별 맞춤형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름철에 악화된 여드름으로 피부과를 찾는 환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장시간 마스크 착용으로 입 주변에 입김과 땀에 노출되고 이로 인해 세균이 증식하여 여드름이 악화돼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스크 착용에 따른 염증성 여드름의 발생과 트러블을 줄이기 위해서는 마스크로 가린 입 주변과 뺨에 적절한 세안과 쾌적한 관리를 해주고 유분이 많은 화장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스크 내부는 피지와 노폐물이 쌓여 여드름 염증이 심해질 우려가 높은데요. 따라서 마스크를 쓰고 외출을 하는 날은 가급적 화장을 줄이고 유분이 많은 로션이나 크림 대신 오일 프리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고 보습팩을 활용해 피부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는 것도 여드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